샬롬, 훈이에요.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일이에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난다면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은가요?
저는 예수님께 따뜻한 토끼 모자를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저는 말주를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저는 예수님을 낳으시느라 고생하신 마리아 아주머니에게 제가 좋아하는 따뜻한 코코아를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그럼 나는 요셉 아저씨한테 드릴래요.
다들 소중하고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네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이야기의 주인공들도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선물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아기 예수님을 만나 선물을 드리며 기뻐했던 동방 박사들을 함께 만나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아주 오래전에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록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오랜 시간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반짝반짝 밤하늘의 별이 빛나는 밤이었어요. 이렇게 늦은 밤에도 깨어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별을 연구하는 동방의 박사들이었어요. 아니, 저기 보게, 저렇게 큰 별이 나타나다니. 그래, 왕이 태어난 것이 분명해. 동방 박사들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아주 밝고 커다란 별이 밤하늘에 반짝였어요. 그러면 우리 함께 가보세. <laughs> 여보게들 잠깐만. 왕이 태어나셨는데 그냥 갈 순 없지 않나. 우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을 가지고 가세. 동방 박사들은 왕에게 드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했어요. 동방 박사들은 높은 산을 넘었어요. 구불구불 길도 지나갔어요. 첨벙첨벙 강도 건넜어요. 모두 힘을 내세. 어서 가서 왕께 경배드리세. 동방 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열심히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어? 근데 예루살렘이 너무 조용했어요. 동방 박사들은 물어보았어요. 새로 태어난 왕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왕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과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동방 박사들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왕의 궁전에는 아기가 태어나지 않았거든요. 뭐라고? 나 말고 왕이 또 있다고? 헤롯 왕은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것에 화가 났어요. 그렇다면 그 왕은 어디에 있지? 여봐라, 가서 대제사장과 서기관을 데리고 오너라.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헤롯 왕 앞에 나왔어요. 헤롯 왕이 물었어요. 왕이 어디서 태어난다고 하였소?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기록된 말씀을 찾아보았어요. 헤롯 왕이시여, 그곳은 베들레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말했어요. 헤롯 왕은 조용히 동방 박사들을 불렀어요. 너희가 새로 태어난 유대인의 왕을 찾는다고 하는데 맞느냐? 동방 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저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동방에서 큰 별을 보고 새 왕이 태어나셨음을 축하하기 위해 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별이 태어난 때를 자세히 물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그럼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찾아보거라. 그리고 그 아기를 만나면 꼭 나에게도 말하고 가거라. 나도 가서 경배하고 축하드리려고 그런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사실 헤롯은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
동방 박사들은 헤롯 왕이 알려준 대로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반짝반짝. 저기 보게나! 저기 그 밝고 커다란 별이 있네. 동방에서 보았던 그 밝고 큰 별이 또다시 나타났어요. 동방 박사들은 다시 별을 보자 기뻐하며 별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갔어요. 그 별은 베들레헴의 한 집 위에 멈췄어요. 저기 별이 멈췄어. 우리가 정말 왕께 경배를 하게 되다니. <laughs> 어서 들어가 보세. 똑똑똑. 동방 박사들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와 함께 있었어요. 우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큰 별을 따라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신 왕께 경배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미리 준비한 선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고 기뻐하며 경배했어요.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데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띠로리는 기억력이 좋으니까 만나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를 잘 전해주면 예수님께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잘 할 수 있는 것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널리 전할게요.
그래요. 우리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는 어떤 선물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을까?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약속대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 기뻐하며 경배했어요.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난주 미션은 이웃들과 경비 아저씨에게 성탄의 기쁨을 전하는 것이었는데요. 하은이와 하민이는 매주 분리수거를 도와주시는 경비 아저씨께 비타민 음료와 빵을 준비해드리며 항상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어요. 또 유찬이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경비 아저씨께 롤케이크와 감말랑이를 일하시면서 간식으로 드시라고 가져다 드렸대요. 경비 아저씨께서 고맙다고 웃어주셔서 기뻤다고 하네요. 또 유진이는 맛있는 젤리를 아파트 이웃에 사는 형, 누나, 동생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부끄러워했지만 기분은 좋았다고 하네요. 지난주 미션이 조금 어려웠는지 평소보다 성공한 친구가 적었는데요. 이번 주에는 쉬운 미션을 드릴게요. 이번 주 미션은 바로 자기가 잘 때 덮었던 이불을 개고 이부자리를 정돈하는 거예요. 또 자기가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을 잘 정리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잘 정돈되어 있어야 해요. 우리가 자고 난 뒤에 이부자리를 잘 정리하고 또 놀고 난 뒤에 주변을 잘 정돈할 때 우리의 마음도 함께 가지런히 정돈될 거예요. 그렇게 미션을 성공한 친구들은 미션을 어떻게 성공했고 또 무엇을 느꼈는지 댓글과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